안녕하십니까. 위담한방병원 최규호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혀 색깔로 알아보는 건강 상태입니다. 일단 우리가 건강 상태라는 것은 진찰이나 배를 눌러본다든지 복진이라든지 환자분의 증상을 들으면서 건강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런데 혀의 색깔 가지고도 환자분의 상태를 알 수 있어요. 보통 우리 혀의 색깔은 핑크빛으로, 그 다음에 촉촉하고, 그 다음에 이쁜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어떤 분들을 보면은 빨갛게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분들을 보면 아, 이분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왜? 혀가 빨가면 몸에 열이 있다든지 아니면 신경화, 스트레스가 많이 있는 분들이 혀가 빨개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혀가 하얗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혀의 위에 있는 설태가 하얗게 되는 건데, 이런 분들은 음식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한방적으로 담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쉽게 설명드리면 음식 찌꺼기가 썩은 거예요. 그 담이 위장에 영향을 주면서 소화가 안 되고 답답한 분들이 이 혀에도 이런 식의 담이 껴서 하얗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음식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가 혀가 노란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설태가 노란 거죠. 이런 분들은 앞에 두 가지를 다 갖고 계신 거예요. 화도 있고 담도 껴있고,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음식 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그 밖에도 보면은 우리가 혀에 찌꺼기가 붙은 듯이 하얀 분도 있고 혀가 까만 분도 있어요. 이런 분들 오시면 제가 첫 번째 드리는 질문이 혹시 가글을 하시냐고 여쭤봐요. 우리 가글을 하게 되면 혀에 원래 있는 상주에 있는 균들의 배열이 바뀌게 돼요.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혀가 까맣다든지 변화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럼 일단 가글을 스톱! 멈추시면은 정상으로 돌아와요. 그런데도 계속 지속이 된다. 그럼 혀에 찌꺼기 낀 하얀색은 칸디다균이라는 균의 문제일 수도 있고, 혀가 까만 경우에는 곰팡이, 그러니까 진균이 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병원에 가서 정확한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좀 쉬어야 된다. 이분은 좀 쉬어야 돼. 본인은 휴식을 취해야 돼요. 라고 말씀드린 혀도 있어요. 그게 어떤 혀냐면 혀가 말라 있는 분들, 그 다음에 혀가 갈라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혀가 말랐다는 것은 우리가 진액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부신의 호르몬이 부족하다든지 면역력이 떨어진다든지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잘 드시고 푹 쉬시고 잘 주무시고, 영양관리, 그 다음에 휴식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마찬가지 혀가 갈라져 있어도 기혈이 부족하다든지 면역력이 떨어진 경우가 있기 때문에 휴식관리, 영양관리가 필요하세요. 이상으로 혀의 색깔로 알아보는 건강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드린 얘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